학교에 이런 친구 한 명씩 꼭 있죠. 쉬는 시간마다 펜으로 책상 두드리며 비트 만드는 친구. 레니도 그중 하나였습니다. 초등학교 6학년 학교 식당에서 친구들이 펜 태핑하는 걸 보고 따라했습니다. 그냥 재미로 시작했던 겁니다. 그런데 학교에서 1위를 했습니다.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된 레니는 진지하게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12년이 지난 지금
Call me Chuck Taylor, and I go in, no pen, no paper. Had to do a second mixtape for the haters.
Good. Good.
Băi, ce tare!
스페인, 아메리카, 이탈리아 갓 탤런트에 모두 출연하고 이탈리아에선 결승까지 올라갔습니다. 전설적인 프로듀서 팀발랜드와 협업했고 스눕독, 윌 스미스, 챈스 더 래퍼가 그의 영상을 공유했습니다.
Let's go. Keep doing that. Keep doing that.
펜 두 자루로 시작한 꿈이 세계 무대가 된 겁니다.
Just like that.